우리가 시합을 했잖아요. 근데 시합을 하고 나서 좀 느낀 점이 있어. 근데 우리가 시합을 잘하려고 탁구를 치는 거잖아. 근데 시합을 잘하려면 이게 중요해요. 이 연습이 필요한데 우리가 대부분 연습을 이렇게 랠리 위주로 많이 하잖아. 근데 경기장에서 경기를 딱 하면 뭘 많이 하는 줄 알아요? 커트를 훨씬 많이 해. 그래서 내가 느낀 거는 지금 하고 있는 그 연습의 루틴에서 커트를 무조건 넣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오늘부터 연습을 할 때 봐봐, 준비해봐. 자, 커트. 하나, 둘, 이렇게 10번씩 하는 거야, 무조건. 네, 왼팔 들고. 제자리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렇지. 그리고 미는 것보다 좀 찍어주고, 찍기도 하고, 그렇지. 이렇게 찍어주기도 하고, 대기도 하고. 그렇지. 그렇지. 10번, 둘, 셋, 그렇지. 그렇게 자꾸 공을, 우리가 포핸드 칠 때 이렇게 힘 조절하듯이 커트도 찍었다가 밀었다가 댔다가 이렇게 제자리에서 할 때 연습할 때 확실히 더 여유가 있잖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또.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또 살리고, 그렇지. <clears throat> 이렇게 한 20개. 자, 하나, 둘, 셋. 상대방보다 무조건 미스를 안 해야 돼. 그래서 그렇지. 또, 셋. 그렇지. 또 찍어주기도 하고, 그렇지. 그죠? 그건 이제 본인이 선택해서 하는 거야. 이게 밀어주기도 하고, 찍어주기도 하고, 그죠? 밀어주기도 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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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렇게 뭐 사람마다 조금 기량 차이는 있겠지만, 최대한 미스 안 하게. 그래서 기준을 한 10개 정도 잡고, 10개는 무조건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쪽. 그죠? 그렇지. 그렇지. 또 10개 마찬가지로. 근데 이게 화커트가 백커트보다 확실히 미스가 많이 나게. 왜 그러냐면, 각도를 조금 더 몸을 이렇게 숙여줘야 돼, 옆으로. 근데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 백커트는 이렇게 해도 들어가. 그죠? 그래서 시합장에서 보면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공보다 당연히 높을 테니까 그게 아니라 좀 더 옆으로 누워줘야 돼. 자, 옆으로 누워서, 그렇지, 옆으로 누워서, 그렇지. 그죠? 그리고 너무 꺾지 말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10개 이상. 그거 안 되잖아. 그죠? 이게 연습 때도 안 되면 경기장에서 미스가 많이 난다고. 탁구는 드라이브를 잘하는 것보다 얘가 더 중요해. 왜? 탁구는 다 1점이잖아. 근데 내가 여기서 안정적이지 못하니까 드라이브도 잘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커트가 굉장히 중요해. 그렇지. 또 밑에 약간 기다렸다가, 그렇지. 또, 둘, 그렇지. 봐봐, 지금도. 이게 이렇게 맞는 느낌보다 이렇게 안쪽으로 맞아서 걸리는 게 많아. 어?
그렇지, 이렇게 바깥으로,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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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마찬가지로 10개. 또 걸린다, 들어오지 않게. 들어오면 걸려요. 그렇지. 둘, 셋, 넷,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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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케이. 자, 이번엔 그 다음에 어떤 연습이냐면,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우리가 화백 하잖아. 커트도 화백 전환 연습을 해줘야 돼. 그렇지. 또. 그렇죠? 얘도 10개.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마찬가지로 컨트롤 하면서 이제 뒤로 나갔다 들어갔다가, 그렇지. 컨트롤 하면서 좋아, 아주 좋아요. 또 준비, 준비, 또 오케이, 오케이. 또 제자리, 제자리 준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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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둘, 셋, 또 힘 빼고 하나, 둘, 오케이. 힘 빼고. <clears throat> 자, 요번에는, 자, 이제 요 정도 된다. 그러면 그 다음에 불규칙으로 서로 서로 불규칙 하는 거야. 선생님이랑 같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죠? 이쪽으로도 줘도 되고, 자, 서로 불규칙 하는 거야. 자, 자, 그렇지. 또, 그렇지. 봐봐, 그죠? 왜, 그러니까 내가 퍽, 그죠? 급하단 말이야. 또? 그죠? 이 커트의 목적은 실수를 안 하는 거죠. 센 거보다, 그렇지. 센 거보다, 그렇지. 또 봐. 그러니까 게임 때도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서너 개 미스하고 드라이브 하나 성공하면 그래도 게임을 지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래서 탁구를 내가 앞으로 시합을 나가서 상대방보다 잘하려면 커트를 잘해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연습을 필수로 해줘야 돼. 커트가 재미없는 연습이 아니라 커트가 재밌어야 돼. 왜? 드라이브 연습하면 재밌잖아. 얘도 이렇게 회전을 주는 연습이니까 당연히 재밌어야지. 또? 이렇게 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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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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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케이. 준비, 준비. 그래서 잘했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그래서 연습을 할 때 뭐 저기서 나가서도, 그죠? 하루에 못해도 10분 이상은 커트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드라이브 연습을 우리가 많이 하죠. 1시간 이상, 2시간 막 이렇게 하잖아. 탁구를 치면. 근데 커트 연습은 생각보다 안 해요. 그래서 대회를 나가면 커트 미스가 많이 나서 자꾸 초반이라던가 자꾸 지고 나가잖아. 그래서 내가 오늘 탁구장에서 연습을 하면 무조건 커트 연습을 10분 이상씩 한다. 아까 연습 방법은 알려줬죠? 그죠? 파트너도 도움이 되는 거고, 나도 이제 앞으로 레슨할 때 이 연습을 꼭 집어넣을 거예요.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